남자는 남성 화장품만 써야 된다는 그 편견 아직은 버리지 마세요. 제가 진짜 진짜 남성 화장품 안 쓰는 거 아시죠? 제가 좋다고 소개해드렸던 남성 화장품들이 10손가락도 아니고 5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제가 좋다고 소개한 남성 화장품이 진짜 없더라고요. 누가 보면 안티 남성 화장품 유저 같아 보일 정도로 제가 진짜 소개시켜드린 제품들이 별로 없는데 5월에 저에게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브랜드가 있었어요. 브랜드를 소개하기에 앞서가지고 제 채널의 90% 이상이 여성 구독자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기 전에 주변에 생각나는 남자 혈육, 남사친 혹은 썸남을 생각하고 아니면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시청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볼드 포뮬러인데요. 올리브영 꽤나 방앗간처럼 기웃거려 보신 분들이라면 볼드 포뮬러를 스리슬쩍 만나보셨을 수 있어요. 볼드 포뮬러는 6월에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고요. 감도 높은 스킨케어 브랜드 아비브에서 새롭게 전개하는 남성 화장품 브랜드예요. 잠시만, 아비브? 아비브는 또 못 참지. 오케이, 믿음 간다. 일단 테스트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5월부터 볼드 포뮬러가 런칭하는 6월까지 한 달하고도 넘게 쭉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요즘 남자분들께서 뷰티 쪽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계시지만 여전히 스킨케어를 귀찮아하고 혹은 어려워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니, 먹을 거는 그렇게 혼자서 잘 고르면서 이상하게 얼굴에 바르는 거는 혼자 못 고르더라. 그쵸? 그래서 볼드 포뮬러는 모든 남자들이 쉽고 편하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볼드 포뮬러는 3스텝으로 피부 관리를 끝낼 수 있어요. 진짜 이렇게 브랜드가 친절하게 떠먹여주는데 이것마저 어렵고 귀찮아하면 진짜 안 된다. 일단 씻어야겠죠? 볼드 포뮬러 쉐이빙 클렌징 폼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름처럼 shaving과 클렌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쉐이빙 폼 따로 사고 클렌징 폼 따로 사면 귀찮음도 2배, 카드값도 2배. 인정따리 인정따. 그런 마음을 볼드 포뮬러가 헤아려 주십사. 면도를 하면서 클렌징까지 말끔하게 한 번에 통칠하고 만들어 주셨어요. 비비면 비빌수록 shaving하기 더없이 좋은 쫀쫀한 질감의 거품이 생겨요. 거품이 진짜 초밀착 거품이거든요. 거기다가 8중 비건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면도할 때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주면서 세안 후에 피부를 만졌을 때 수분감이 어느 정도 남아있어서 얼굴이 당기지 않는 그 부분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이 트러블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더 좋거든요. 그 이유가 트러블 케어에 특화된 성분과 피지 감소와 모공 케어에 효과적인 성분까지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씻었으니까 뭐 좀 발라야겠죠. 볼드 포뮬러는 뿌리면 돼요. 볼드 포뮬러 미스트 토너예요.
손에 덜지 않고 뿌려 쓰는 미스트 타입의 토너 겸 애프터 shaving 기능까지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스마트하죠. 세안 후에 토너를 안 바르는 제 주변의 남사친들 이야기를 들어보아 하니 스킨을 손바닥에 덜어서 쓰면 양 조절을 못해서 흐른다, 귀찮다는 뜻이죠. 화장솜까지 사가지고 스킨을 바르기가 귀찮다, 결국 마무리는 귀찮다 이거예요. 근데 볼드포뮬러 미스트 토너는 손쉽게 뿌려 쓰는 미스트 토너인데 면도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뿌려주면 애프터 shave 기능까지 해주니까 얼마나 기특해요. 쓰담쓰담 해줘야 돼. 그래서 이 제품은 면도만 하면 피부가 예민해지고 붉어지고 트러블 나는 분들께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뿌리기만 하면 면도로 인한 자극 완화와 장벽 케어까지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 쓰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분사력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개보다 더 안개같이 촘촘하게 퍼져요. 그래서 피부 속 건조까지 탄탄하게 잡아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남성 화장품을 안 쓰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향이거든요. 쾌남향 아시죠? 남자 대중목욕탕 향기가 있거든요. 미스트 토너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쓰셔도 너무 좋아할 법한 은은한 편백숲 향이 나가지고 저는 이거 뿌려줄 때마다 심신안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이거 아침 저녁으로 뿌려주기도 하고 일상생활에서 피부 건조할 때도 수시로 뿌려주는데 은은하게 올라오는 편백숲 향 덕분인지 마음이 살짝 릴렉스되는 기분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성별에 관계없이 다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남성분들이 또 로션을 은근히 안 바르더라고요. 로션을 발랐을 때 느껴지는 끈적임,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 스멀스멀 올라오는 번들거림 때문에 로션을 잘 사용하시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저처럼 건성 피부이신 남자분들은 보습감이 살짝 부족하다라는 의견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마지막 스텝이야말로 모든 남성들의 피부 고민을 만족시켜줄 제품이에요. 볼드포뮬러 에센스 로션이에요. 에센스 제형의 로션이라서 수분감이 있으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 특징이에요. 기름기 쏙 빠진 부드러운 생크림 같은 제형이거든요. 메마르고 거친 피부에 깊숙하게 수분감을 전달해주는데 이 친구가 신통방통한 게 끈적거리지가 않아요. 볼드포뮬러 에센스 로션이 번들거리는 피부를 고려해가지고 피지 분비량을 케어해주는 능력이 있더라고요. 2022년에 남성 화장품 나오려면 이 정도 기능은 해줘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이 제품을 한 겹 전체 바르고 건조한 부분에만 한 겹 더 얇게 발라주거든요. 근데도 답답한 느낌이 단 하나도 없어요. 특히나 남성 화장품 로션을 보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쾌남향과 더불어서 로션만 썼을 때 보습감이 부족한 느낌도 있고, 무엇보다 구석 쪽으로 치우고 싶은 듯한 투박한 패키지 디자인 때문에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볼드포뮬러 에센스 로션은 심플하면서 시크하죠. 그리고 튜브 타입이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양 조절하기도 너무 편해요. 거기 이 제품이 100ml 대용량인데 가격대가 20,000원이면 완전 감사합니다 thank you잖아요. 심지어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받은 제품인데 향까지 무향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남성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지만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계신 여성분들이 가볍지만 수분감 있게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도 깔 게 없어요. 오히려 까면 깔수록 더 좋아.
특히나 여름 같은 경우는 실외는 너무 더워요. 근데 실내로 들어가면 에어컨 바람 때문에 피부가 바싹 메말라요. 그러면 속건조가 진짜 심하게 오잖아요. 그럴 때 저처럼 이 제품을 한 겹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유난히 건조한 부분에만 한 겹 더 레이어링을 해주면 답답한 느낌 없고 번들거림 없는데 오히려 수분감은 차곡차곡 차곡 쌓여요. 이렇게 볼드포뮬러 제품으로 3스텝 스킨케어를 마친 후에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잖아요. 베이스 제품들이 진짜 산뜻하게 밀착되면서 피부 표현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드포뮬러 제품들을 꾸준하게 써보고 느낀 점은 심플하고 편하고 거기다가 뽐까지 더해져가지고 멋을 좀 아는 남자분들, 이제 깔롱 좀 부려봐야겠다 생각하고 계신 남자분들이라면 아주 혹할 만한 요소들을 갖춘 제품들이 볼드포뮬러 제품이거든요. 패키지를 딱 봤을 때 아, 이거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싶다 이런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볼드포뮬러 제품들이 총 3가지인데 3가지 제품들의 공통점을 혹시 찾으셨을까요? 한 제품에 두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는 뭐랄까 하이브리드 남성 화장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클렌징 폼은 shaving foam 기능까지 할 수 있고, 미스트 토너는 속건조 케어와 함께 애프터 shaving 기능까지 할 수 있고요. 에센스 로션은 에센스와 로션의 장점만 쏙쏙 담아왔잖아요. 그래서 쓰면 쓸수록 진짜 스마트하구나. 볼드포뮬러 제품 만드신 분들 가방끈이 꽤나 길구나 궁예질을 해봅니다. 그리고 볼드포뮬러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만나실 수 있거든요. 6월 25일부터 27일 토, 일, 월 요 기간 동안 요게 볼드포뮬러 CTM 기획 세트예요. CTM이 뭐냐면 Cleansing, Toning, Moisturizing 이거든요. 이 기획 세트가 진짜 짱인 게 구성이 대박이에요. 미스트 토너랑 에센스 로션은 정품 용량으로 들어가 있고 쉐이빙 클렌징 폼이 50ml가 들어가 있는데 6월 25일부터 6월 27일까지 기존 할인 가격에서 추가 10% 할인이 더 붙어요. 그래서 2만원대에 미스트 토너랑 에센스 로션 정품에다가 클렌징 폼 50ml까지 가져가실 수 있고요. 쉐이빙 클렌징 폼도 추가 할인이 들어가서 정가 18,000원인데 11,000원대로 떨어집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3일 동안 진행하는 특별한 가격으로 볼드포뮬러 제품을 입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담하는데 입문하시는 순간 빠져나오기 힘드실 거예요. 남성 화장품 불호자라고 할 수 있는 제가 푹 빠져버린 볼드포뮬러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